아, 구분 동작으로 하나,
찬이 오빠 이거.
하고 애들 요거 하고 하나,
하나, 둘, 둘. 아, 다시 하나, 하나, 둘, 어? 하나 할 때 그다음에 조금 연결해서 하는 느낌으로 그 엎어 빼기 할 줄 알지?
오버백이?
기억나지? 일단 그걸로 먼저 조금 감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후루룩 튀는 걸로.
처음인데? 오버백이요? 오버백이 뭔데?
저기 있어.
일단 보고 해봅시다. 일단
예. 아, 먼저 시범을.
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알겠죠?
예.
참 쉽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예.
밥 선생님이네.
없어요.
<laughs>
네? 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누구나 할 수 있죠.
야, 편할 때까지 해라.
네.
아, 너희 학교 수업 가려고 피까지 뺐는데, 씨.
시작. 아, 그러면 그 엎어 빼기 다시 내가 후련을 하나, 둘, 셋, 넷 넣어줄 테니까 그 맞춰서 한번 해보자.
빨리 해.
해야겠다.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방금 잘했는데, 자, 여기서 선생님 동작 한번 보자. 자, 들어갈 때 여기서 하나가 들어갔지? 둘, 떨어졌지, 그지? 셋 하면 다리를 요렇게 해봐.
다리를.
셋, 넷. 그대로 놓으면 돼. 그지? 한번 해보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 아,
그렇지. 그럼 편할 거야, 물치. 그지? 그런 펴가 뻣뻣하게 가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다 했잖아. 그지? 자, 그게 각 하나 차이라고. 다시 가자. 시작. 1, 2, 3, 4, 딴, 딴, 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스탑. 우리가 항상 들어갈 때는 오른발이 먼저 들어간다고. 그지? 자, 그런데 지금 들어갈 때는 왼발로 뛰었잖아.
네.
그지? 그럼 발을 바꿔야 돼. 자, 그래서 왼발로 우리가 간다고. 그지? 왼발로 하나, 둘, 셋, 넷 했는데 갑자기 뛸 수 없잖아.
네.
그럼 항상 이게 들어가기 전 동작에서는 two step이 나온다고. 하나, 둘, two step. 시작. 하나, 둘, two step. 어이구, two step을 그렇게 어색하게 하지 말고. 여기 들이시면 안 됩니다. 자, 하나, 둘, 가볍게. 시작. 왼발부터 가야지.
아, 왜 안 되지?
시작. 왼발, 오른발, two step. 그렇지. 그 다음에는 이 발로 그대로 동작 하나 하고 들어가면 돼. 맞지? 자, 그러면 two step 한 번, 그 다음에는 엎어 빼기 한 번. 시작. 하나, 둘, two step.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자, 오케이. 네, 그렇게. 자, 걸어가다가 한번 들어가 보자. 엎어 빼기. 시작.
왼발, 왼발, 왼발. 아니, 왼발 걸어가다 신어줄게. 자, 시작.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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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뭐하는 시연아? 그냥 걸어가라고. 왼발, 왼발, 왼발. 자, 영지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자, 다시 간격 넓히고 시작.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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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시연이가 걸을 때도 경직돼 있다. 편안하게 편하게 걸어. 하나, 둘, 셋, 넷. 억지로 맞추려고 하지 말고. 자, 저거 튀기까지. 시작. 왼발, 왼발, 왼발. 그렇지, 왼발. 하나, 둘, two step. 이렇게 간다고. 맞지? 자, 한번 가보자. 시작. 하나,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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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하나, 둘, two step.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그렇지. 오케이, 맞나? 자, 그러면 요걸 갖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서고 들어가자. 자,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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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시연이 손 앞으로. 시연이 손 앞으로.
One. 자, 여기서, 자, 이 발 들어가고, one, two, 시작. One, two. 자, 그 다음에는, 자, 이쪽 축에다가 주면서 틀어준다. Three, four, 시작. Three, four. 떨어지자. 다시 들어간다. 들어가, 시, go! 딱, 둘. 다시 시작. 놓고 돌리고. 다시 숙인 상태에서 시작. 놓고 돌리고. 그치. 이걸 연결 동작으로 가면 이렇게 된다고. 자, 됐나? 시작. One, two. 그렇지. 자, 그걸 갖다가 네 번만 연습으로 가보자. 시작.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그 상태에서 뛰어준다. 자, 한번 뛰어볼까? 자, 한번 뛰어보자. 시작. One, two, one, One, two.
야, 잠깐.
그렇지.
발바닥.
맞지, 그지?
발바닥 왜?
감자를 된다고.
뭐 찔렸어?
자, 이제 한번 뛰어보자.
아니, 세게 뜯어줘.
세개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야야야.
자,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뛰어라, 승호야, 멈추지 말고. 안 보인다고 돌려서. 아, 발바닥.
자.
<laughs>
자, 진짜 자꾸 안으로 들어가지 마. 널 왼쪽 발이 뭐였나? 방향이었잖아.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자, 오른쪽 발이 놓고, 맞지? 들어간다고 그냥. 그럼 어떻게 되나? 딱, 잠깐만. 자, 여기서 들어가는데 그냥 편하게 하면 돼. 이거라고. 그지? 자, 오케이. 가볼까? 시작.
한 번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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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top, stop, 한 번만. 무리하지 말고. 자, 우리 들어갈 때는 그냥 들어가는 거 없다. 무조건 자꾸 뚝 뛰어 들어가고 그럴 거야, 그지? 자, 눈이 다른 애들하고 틀리단 말이야, 그지? 뭐라도 또 해야 된다고.
예.
자, 한 번 더 시작. 그렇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누구누구. 다시. 가보자, 시작. 그렇지, 스탑.
어이.
다시 한 번 더. 잘했어. 다시 한 번 더. 이번에 두 번 간다. 시작. One, two.
오.
두 번 잘했는데 안으로 들어가지 마. 밖으로 나가. 그걸 너가 의식에 힘이 들어가니까 많이 뛰려고 한다고. 가볍게 뛴다 생각해봐. 시작. One, two. 시연아 봐라. 네가 지금 많이 뛰니까 안으로 들어가잖아. 밖으로 나와봐라. 그치? 자, 몇 번?
두 번.
두 번. 시작. One, two. 그치. 두 번은 되지, 이제. 자, 니는 다리를 왜 쳤다? 자, 우리. 자, 다시 두 번.
아.
자, 집에 가서 잠 잘 온다. 시작. One, two. 이번엔 네 번 가보자, 네 번. 시연아, 니 아직도 안으로 들어간다.
예.
그냥 밖으로 뛰어, 그냥. 시작. 조금 덜 뛰면 돼. 둘. 그렇지.
아, 예.
예. 시연이 맞아, 맞아. 덜 뛰면 돼. 거기도 자신감만 붙으면 된다고.
예.
그지? 자, 나 또 어디 가나? 자, 성우야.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오셨어요.
자, 여섯 번 가보자, 여덟 번. 자, 출발.
바로 준비하시고 양말 벗고.
왜 벗어?
와. 양팀이 뛰어야지.
자반뛰기.
지랄.
의자에 주셨나? 자, 다시.
잠깐만, 제일 먼저 하는 말.
자, 여섯 번, 여섯 번.
예?
여섯 번. 자, 6개 출발, 시, go! One, two, three, four,
뭐야? 아니,
어, 예, stop, stop, stop.
오케이.
아,
오케이. 자, 라스트. 자, 라스트. 자, 자기가 살아있을 때까지 된다. 자, 출발, 시작. One, two, three, four. One.
아, 발바닥.
레벨 한 개.
이거 됐다.
간다.
오빠의 개매.
아, 요. 벌칙 스타트.
아, 어. 아니.
아니요.
아, 이거였구나.
아, 이거였다.